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리플 호재들까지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숨겨져 있는 리플 관련 이슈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시장의 흐름부터 빠르게 살펴보면 비트코인이 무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1억 5,300만 원을 돌파하면서 말 그대로 뜨거운 시장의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상승 이유는 아무래도 트럼프 당선인이 지난 주말이었죠. 미국이 석유 비축 기금과 같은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기금을 만들겠다고 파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거래량이 급증한 영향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와 동시에 우리의 리플도 굉장히 긍정적인 고래들의 매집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해서 제가 이어서 리플과 관련해 차트 분석과 숨겨진 호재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밈코인까지 제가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드디어 미국 시간으로 17일부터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글로벌 거래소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되었고, 자, 해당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예금 및 미국 국채 그리고 현금 등가물 등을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자, 게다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하는 거래소만 해도 시작부터 업홀드, 문페이 등등 5개 이상에 달하고 또 추후 비트코, 또 블리시 등등 수십 개의 거래소로 확대될 전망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정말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게다가 리플 측은 이 투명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독립적인 감사기관을 통해 이 준비 자산에 대한 증명서를 매달 발행할 계획이고, 그만큼 미국 정부가 앞으로 명확한 규제를 마련하게 된다면 리플 스테이블의 채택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25년 초부터 리플 페이먼트 플랫폼에 직접 도입을 해서 기업 고객을 위한 거래까지 완료할 계획이고, 이미 자그마치 이 100조 원 규모의 결제 처리를 수행했기 때문에 리플의 10달러 돌파가 이제는 너무 당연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지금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암호화폐 산업 규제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죠. 리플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이 힘을 합쳐서 페어쉐이크라는 조직을 설립을 했고, 자, 해당 조직이 암호화폐 혁신을 지지하는 정치인을 후원하면서 암호화폐 산업의 적대적인 인물에 반대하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칠 계획인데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게 기존의 겐슬러 의장의 경우 리플에 정말 억지스러울 만큼의 과도한 규제를 가했었고, 이 같은 규제들로 인해서 리플 갈링하우스 CEO가 암호화폐 업계 단결을 위해 페어쉐이크를 설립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반전이 되면서 규제들이 허물어지게 될 것은 분명하고, 그렇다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 현물 ETF 승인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자, 리플이 자그마치 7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르지 못하고 눌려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그만큼 응축이 되어 있었던 것이고, 때문에 그 어떤 알트코인보다도 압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던 이 10달러 라인 돌파가 이제는 정말 예상보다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 자, 지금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올해 말 또는 1월경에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뭐 한 달 만에 3배 이상을 어떻게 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1,500원일 때 3,000원은 2주도 안 걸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진짜 며칠 걸리지도 않았죠. 게다가 이 7년 동안 물려있던 무덤과 같았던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와주다 보니까 신규 개미들까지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황이고, 이제 리플은 기존처럼 못 가는 종목이 아니라 믿고 보는 든든한 종목이 되어버렸으니 앞으로 신규 투자자는 단언컨대 이더리움을 압도하는 수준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서 이제 리플 진짜 고점이다, 다 팔아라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들 걱정이나 하라고 좀 이야기해 주시고, 아마도 그렇게 겁주는 사람들 대부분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 엄청나게 손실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아직 진정한 불장은 정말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계속해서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 실현 라인만 정확하게 잡아가시면 되겠고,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리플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 숨겨져 있던 알트코인들 그리고 밈코인 이 추가적인 급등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다음 타자는 대체 누가 될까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 종목을 좀 준비해 봤는데, 자, 과거에 시바이누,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뭐 수많은 밈코인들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시면서 굉장히 답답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거래량도 거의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하루 만에 이렇게 27%가량 급등 흐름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날도 보면 거래량 뭐 딱히 없었죠. 이게 대체 무엇을 뜻할까요? 자, 파는 사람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은 계속해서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자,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을 모을 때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물론 좋아하겠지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쉽지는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로 이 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서 포착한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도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10개월 만에 110만 배 올랐던 것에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투자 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정확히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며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뭐 아예 대놓고 유사 코인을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달라는 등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지 절대 안 합니다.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시간 전혀 관계없이 여러분들 편하신 시간에 이렇게 저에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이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뭐 20대, 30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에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 앞서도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이 종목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 딱 오실 텐데, 아, 이거 진짜 뭐 있구나 눈치채실 겁니다. 자, 자그마치 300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도 말고 그냥 5만원, 10만원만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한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니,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는데, 뭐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는 단돈 10,000원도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솔직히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재능 기부 차원에서 이렇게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 코인에 대한 교육부터 중요한 이슈들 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일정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 정말 넉넉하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히 계좌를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제 개인 번호죠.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뭐 제 개인 번호니까 늦은 밤, 새벽, 주말 전혀 관계없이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코인을 시작하시는 방법부터 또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도 제가 정말 넉넉하게 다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문자 전송 딱 30초만 투자하셔서 지금 같은 불장에서 남들 다 버는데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